네, 안녕하세요. 어, 타임지에 나왔던 기사 하나 보겠습니다. 예, 그 FBI, 어, Federal Bureau of Investigation, 어, 미 연방 수사국이라고 말하죠. 그 Federal 어, 우리 FBI 예, 코미, 제임스 코미, 예, 트럼프하고 좀 갈등을 일으키다 그만뒀죠, 그죠? 그 기사를 타임지 나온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내부 조사에 의하면 정말 제임스 코미를 에프비아이가 좋아했다는 거죠. 네. 자, 화해, 그죠? 백악관의 주장에도 불구하고, 그죠? 정반대로, 그죠? 어, 그 해고된 제임스 코미는 아주 존경, 그죠? 아주 highly는 아주 존경받았고 신뢰받았다는 거죠. 그죠? 그 내부 Bureau FBI 안에서요. 그의 거의 사 년 임기 동안 tenure, tenure 임기 말하는 거죠. 그래서 내부 조사를 하니까 어, 결과가 release 됐다는 거죠. 음, 네. 그, 그 수사국의 Bureau의 attitude, 그 리더, 예. 그 데이터는 contradict, 반대됩니다. 뭐뭐와 맞지 않습니다. 백악관의 assertion, 주장이나 확신, 맞지 않다는 거죠. 코미가, 그죠? 코미 had lost confidence. 코미가 백악관의 그 뷰, bureau, bureau의 rank와 파일의 그런 confidence, 신뢰를 잃었다는 그런 주장하는 전혀 반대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트럼프에 대해서 지금 이제 비판하려고 하는 글 같습니다. 네. 자, when asked, 특별한 특정하게 물 질문을 받았을 때, 그죠? 아, 만약 코미가 positive impact, 어, impact, 그죠? 어, 했는지 안 했는지, 어, 그러니까 아주 적극 긍정적인 영향을 나의 어떤 사기에, 모럴 사기에 그런 had 했는 코미가 그런 임팩트를 가졌는지 안 가졌는지 딱 질문을 받았을 때, 그죠? 절대 다수의 respon 응답자가, 그죠? 아주 높은 점수를 줬다는 거죠. 이천십오, 이천십육, 이십칠, 십칠 년, 십칠 년도에 예, 그 결과는 그래 보여준다는 거죠. 더 많은 고용자들을 네, survey를 해보니까요. 코미가 이천십삼 년도에 임기를 시작할 때 거슬러 올라가서 더 넓은 broad employee에 대해서 survey 해보니까, 그죠? 역시 일관되게 높은 수준의 존경심이 나온다는 거죠. 시니어 FBI 리더십에 대해서. 네.
High levels of pride, 그죠? 에프비아이에 근무하는 사람이 FBI 근무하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자부심이 있었다는 거죠. 어, 그죠? 일부터 오까지의 측정 어떤 글을 사용했네요. 그죠? 어, 삼 점 팔일 and 그죠? 스코어가 지금 삼 점 팔일에서 오 사이에 왔다는 거는 거의 사와 오 사이에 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강히 성공적이라는 거죠. 그죠? 예, 만약에 어, 삼 점 팔에서 오가 되면 성공적으로 되는데 코미는 지금 사 점 육칠, 사 점 삼구, 사 점 삼팔 해마다 이렇게 받았다는 거죠. 각각의 respectively는 각각의 뜻입니다. 어떤 사기 moral question에 대해서는요. 그 질문이 측정돼 tally는 헤아리다 측정되었습니다. 그죠? 삼십육 응답자로부터요. 그 이천십육 년에는 사십칠 명, 이천십칠 년에는 사십팔 명에 대해서 respond 받았다는 거네요. 그 trust and confidence 코미에 대한 코미가 리더로 해야 되는 그것은 약간 drop, 약간 떨어졌습니다. 언제? 이천십오 년과 이십칠 년 사이에는 약간 slightly drop 했다는 거죠. 그죠? 어, 요 사 점 칠팔에서 사 점 사육을 달리다가 예. 비록 그것은 어, 예, still fell, 비록 약간 떨어졌는데 높은 higher end of the top bank benchmark of the survey. 예. 그러니까 떨어지긴 했지만 그러한 survey에 어, 여러 가지 비교해 보면 그것은 거의 뭐 어, top, 그러니까 가장 적게 떨어진 수준이라는 거죠. 예. 거의 변화가 없었다는 내용을 말하는 겁니다. 어, 처음에는 cite 인용하다 말했습니다. 코미의 handling 그 investigation을 힐러리 클린턴의 이메일 서버에 대해서 어 그러니까 어 him 코미를 말한 코미를 fire 해고하는 거에 정당한 정당화로, 그죠? 어 코미가 그 힐러리 클린턴의 personal 이메일 서버의 조사를 어떻게 다루는 그 방법에 대해서 트럼프가 핑계를 냈는데, 그죠? The Deputy 어, Attorney General 론스타인이 삼 페이지 메모를 적었다는 거죠. 그러한 결정에 대해서, 그죠? 뭐라고 말하면서 결과적으로 에프비아이는, 그죠? Public과 congressional trust를 못 얻을 것 같다라고 말했다는 거죠. 그것은 director를 가지고 될 때까지 그 실수의 gravity 중대함을 이해하는 디렉터를 가지기 전까지는 앞으로는 어, 의회로부터 어, public 또는 public 하거나 congressional trust를 얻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어, 입법부나 우리 또 대중들에게 신뢰를 회복하지 못할 것 같다라고 말했다는 거죠. 굉장히 큰 어, 게 잘못된 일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는 나중에 말했는데요. 그가 fire, 코미를 fire 하려고 의도했는데 어, 내내 이제 자르려고 의도했다는 거죠. Showboat라고 dubbing 말하면서 뭐 흉내 내면서 이런 뜻을 말합니다. 네. Dubbing him이라는 것은 뭐 뭘 찌르듯이 말했다는 거죠. 예. 어, countless 수많은 수많은 에이전트로부터, 그 에이전트가 누구냐면 코미의 리더십에 대해서 불평한 음, 사람이 있었다는 거죠. 어디든지 이렇게 또 자, 그의 그의 파이 그가 그의 해고 시점에 코미는 overseeing 하고 있습니다. 에프비아이의 수사에 대해서 러시아의 meddle in, meddle in 뭐뭐 간섭하다, 참견하다. 이천십육 년 대통령 선거에 대해서 우리 코미가 overseeing 살피고 감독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러시아와 트럼프 캠페인 사이에 어떤 potential tie, 잠재적인 연관성을 지금 보고 있다는 거죠. 자, congressional 청문회에서, 의회 청문회에서 코미의 dismissal 해고 직후에 열린 어, shortly after 직후에 열린 hearing에서, 그죠? 그 당시에 acting FBI director는 임명되기 직전에 이제 어, 대행하고 있는 어, 앤드루는 증언하였습니다. 코미는, 그죠? 코미는 광범위한 지지를 누려왔다는 거죠. 에프비아이에서. 그리고 지금까지도 그렇다는 거죠. 네. Survey 결과는 survey 결과는요. 또 that assertion을 지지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코미가 인기가 좋았다는 거죠. 네. 어,